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매듭 팔찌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재료 준비가 다 되셨을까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짧은 줄 한 줄을 준비해 주시고요. 지난번이랑 마찬가지로 테이프로 저는 고정을 시켜 볼게요. 긴 줄도 두 줄이 있을 거예요. 긴 줄 두 줄을 반을 접어서 고리 쪽으로 오게 하고요. 자, 뒤에 깔아주시는 거예요. 짧은 줄 뒤로 긴 줄이 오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숫자 4자를 기억해 주시고요. 숫자 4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왼쪽 줄이 니은이 되고 오른쪽 줄이 일자로 내려와요. 먼저 숫자 4자 쓰실 때 니은부터 쓰시죠? 숫자 4자 니은을 쓰시고 그리고 오른쪽 걸로 일자 내려와 주세요. 조금 어설프기는 하지만 숫자 4자 모양이 됐죠. 자, 내려온 일자가 니은 모서리로 돌아서 들어가게 돼요. 자, 중심 살짝 들어주시고 짧은 줄 뒤로 돌아서 모서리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양쪽 잡고 쭉 당겨주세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는 거꾸로 4자를 써볼 거예요. 처음에는 왼쪽이 니은이 됐죠. 이번에는 오른쪽이 니은이 될 거예요. 오른쪽 니은 만들어 주시고요. 왼쪽 줄 일자로 내려올게요. 자, 숫자 거꾸로 4자 모양이 써졌죠. 마찬가지로 모서리로 자, 짧은 줄 중심이 되는 짧은 줄 살짝 들어주시고 모서리로 돌려서 꺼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양쪽 줄 잡아당기면서 또 끝까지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때 중심은 팽팽하게, 옆에 누군가 있으면 중심을 잡아달라고 도와달라고 부탁하셔도 돼요. 자, 여기 보시면 매듭 이제 하나가 완성이 됐는데요. 짧은 줄을 반을 접어서 중심 정도에 맞춰주실 거예요. 자, 아직은 얘가 팽팽하게 고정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자유로이 움직이거든요. 자, 중간에 오도록, 중심 정도에 오도록 맞춰주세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해 주실 건데 저는 밑에 쪽에 중심이 팽팽하도록 밑에 쪽도 살짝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자, 이제 사자 거꾸로 사자를 계속 반복해 줄 건데요. 자, 숫자 사자 쭈루룩 올려주시고 이때는 양쪽이 팽팽하게 같이 같은 힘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이번엔 거꾸로 사자. 자, 거꾸로 사자 해서 또 뚜루룩 하고 끝까지 올라가요. 자, 다시 계속 반복해 주실 건데요. 니은 쓰고 일자 내려왔으면 이때도 일자 넘기면서 교차되는 중심 부분 잡아주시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일자 내려와서 밑으로 모서리로 니은 모서리로 가주시고요. 같은 힘으로 당겨주세요. 이번엔 거꾸로 사자, 니은자 거꾸로 써주시고 왼쪽이 일자, 내려온 일자가 자, 모서리로 쭈루루룩 올려주세요. 처음에는 올리는 게 잘 안 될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올려주세요. 자, 니은 쓰고 일자 내리고 중심 살짝 들어서 자, 모서리로 보내줄 거예요. 모서리로. 그리고 양쪽 똑같이 길이 맞춰서 같은 힘으로 올라가 줄게요. 자, 요거를 반복을 쭉 해주시면 돼요. 어디까지 해주시냐면 자, 여기에 펜던트 구슬이 하나가 들어갈 거고요. 얘는 쭉 해서 여기 내 팔 길이, 내 팔 둘레가 되죠. 팔 둘레 정도까지 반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구슬이나 별 펜던트를 끼울 건데요. 잘 안 들어가면 끝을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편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자, 펜던트를 하나, 구슬을 하나 끼웠으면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자, 반대편도 고정을 시켜주시고 처음과 마찬가지로 반을 접어서 긴 줄 반을 접어서 자, 뒤에다 놔주고 숫자 4자를 써주세요. 모서리로 들어가고 매듭이 엮여졌으면 살살살살 당겨주세요. 거꾸로 4자 할 차례죠? 거꾸로 4자 하시고 일자 내려오고 자, 모서리로 빼줄게요. 매듭이 하나가 완성이 됐으면 펜던트를 향해서 구슬까지 쭉 당겨서 팽팽하게. 자, 이제 계속 또 반복해 주실 거예요. 4자 여기로 통과. 항상 니은되는 모서리로 빼주시는 거예요. 이때 좌우 균형을 먼저 맞추고 그리고 같이 올라가야 모양이 예뻐질 수 있어요. 거꾸로 4자 니은 써주고 일자 내려주고 자, 중심 살짝 들어서 모서리로 향하게. 그리고 균형부터 잡아주고 또로로록 하고 끝까지 올라갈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팔둘레 반 정도까지, 자, 팔 둘레가 되도록 계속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자, 쭈루루룩 다 매듭을 지었으면 자, 짜잔, 요 모양이 됩니다. 자, 이때는 벌써 자르지 마시고요. 이거는 이대로 그대로 놔두시고 중심 연결하는 것부터 해볼 거예요. 자, 중심 연결은 어떻게 하냐면 중심이 되는 아까 짧은 줄 있었죠? 짧은 줄 두 개를 교차시켜 주세요. 이렇게 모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처럼 짧은 줄 한 줄을 뒤쪽에 두 줄 여기 겹쳐 있죠? 겹쳐 있는 부분 뒤쪽에 놔두고 아까 처음 시작했던 것처럼 4자 자, 중심 잡아주고 모서리로 빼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쭉 당겨주시고 거꾸로 4자. 매듭을 끝까지 하다 보면 평매듭은 어느새 조금 자연스러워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따라 하시면 돼요. 4자. 자, 무조건 뒤로 돌아서 모서리로. 4자, 거꾸로 4자 반복해 주실게요. 자, 다 되셨으면 끝을 0.5cm 정도 남기고 0.5cm 정도 살짝 남기고 잘라줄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부모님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자, 라이터로 끝을 살짝 녹인 다음에 꾹 눌러주세요. 자, 이쪽 반대편도 라이터로 살짝 녹이고 꾹 눌러주세요. 손으로 먼저 하면 뜨거울 수 있으니까 꼭 부모님한테 도와달라고 요청하시고요. 자, 중심을 이제 맞춰줄게요. 잡아당겨서 이쪽 매듭이랑 펜던트 부분이랑 비슷해지도록. 이때 또 하나 중요한 건 여기를 너무 꽉 하시면 안 돼요. 자, 내 손에 들어갈 수 있도록 편리하게 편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넉넉하게 하시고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마무리도 살짝 비스듬하게 자른 다음에 비즈 구슬을 끼워 볼게요. 그리고 끝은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냥 매듭을 아무렇게나 지어주셔도 돼요. 봉지 묶듯이 끈 묶듯이 지어주세요. 반대편도 사선으로 잘라주시고 매듭을 한번 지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매듭 끝에도 다 잘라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풀리지 않도록 확인해 가면서 잘 잘라 주시고요. 자, 이제 다시 부모님 도움이 필요해요. 매듭을 잘랐던 곳들은 다 실을 녹여서 꾹꾹 눌러 주실 거예요. 너무 많이 녹이면 실이 끊길 수도 있으니까 자, 실이 타는 걸 봐가면서 한번 꾹. 자, 데일 수 있으니까 꼭 라이터 뒷면으로 눌러주실 거예요. 자, 이제 팔찌가 완성이 되었어요. 검정색의 별 무늬를 넣어도 되고요. 선생님 저처럼 이렇게 민트색의 별 모양을 넣어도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하는 색깔에 원하는 구슬을 넣어서 팔찌를 완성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